또한 갑자기 나타나는 어지럼증이 지속된다면 뇌졸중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즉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야 하며 주변 사람에게도 어지럼증이 지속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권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추위를 잘 느끼는 증상. 원래는 추위를 잘 타지 않았던 사람이 갑자기 더 추위를 느끼게 된다면 이는 갱년기 증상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갱년기가 진행되면서 근육량이 감소하고 이로 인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추위를 잘 느끼는 증상은 방치할 경우 관절 및 척추 디스크 질환, 당뇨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하품과 피로감. 하품이 잦고 항상 피곤한 느낌이 든다면 이는 수면 무호흡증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잠자는 동안 호흡이 일시적으로 멈추는 상태로 이로 인해 뇌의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뇌의 노화를 가속화하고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의심되는 경우 수면 중 호흡이 정지하는 횟수를 체크하고 일상생활에서 체중 조절 및 음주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때는 옆으로 누워 자는 것이 호흡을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소개한 다섯 가지 증상은 중년 이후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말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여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자신의 몸 상태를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염증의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알고 관리한다면 건강한 삶으로의 전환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단 오 분의 투자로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의 건강한 날들을 위해 꼭 필요할 수 있으니 집중해보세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은 사실 생명을 지키기 위한 방어 기제입니다. 세균, 바이러스 또는 외부의 유해 물질이 침투했을 때 염증은 이를 제거하고 치유 과정을 시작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반응이 단기간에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발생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이때 발생하는 것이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만성염증은 급성염증과 달리 몸이 외부 자극을 받은 후에도 염증 반응이 멈추지 않고 장기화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급성염증이 피부 상처가 아물거나 감기가 나으면서 끝나는 단기적 반응이라면 만성 염증은 마치 꺼지지 않는 불씨처럼 몸속에서 은밀하게 지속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은 염증을 억제하기 위해 과도한 에너지를 소모하며 결과적으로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만성염증은 우리가 눈에 띄는 통증이나 불편함을 느끼기 전에 이미 몸 깊은 곳에서 서서히 문제를 키우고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다양한 질병의 공통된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는 단지 특정 부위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 전반에 걸친 이상 신호로 나타납니다. 일. 암. 염증이 지속되면 세포가 손상되고 돌연 변이가 일어나 암세포가 생성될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대장암, 간암, 췌장암 등은 만성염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심혈관 질환. 염증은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콜레스테롤과 같은 지방 성분이 쌓이도록 유도합니다. 이는 결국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 당뇨병. 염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혈당을 조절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이는 제이형 당뇨병의 발병 위험을 높이고 혈당 조절 실패로 인해 신장과 신경 손상 같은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사. 퇴행성 뇌질환. 염증이 뇌로 퍼지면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염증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 저하 및 인지기능 저하를 가속화합니다. 현대 사회의 생활 방식이 만성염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첫째, 잘못된 식습관. 가공식품 당분 과다 섭취, 트랜스 지방 등은 염증을 촉진합니다. 둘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과도한 스트레스와 수면의 질 저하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셋째, 운동 부족과 환경오염. 신체 활동이 부족하거나 대기 오염 물질에 자주 노출되면 염증이 쉽게 발생합니다. 염증 수치가 높아진 사람들은 피로감을 쉽게 느끼고 잦은 질병에 시달리며 회복 속도가 느립니다. 단순한 감기조차도 잘 낫지 않고 작은 상처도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체중 증가나 부종, 수면장애와 같은 증상이 동반되어 건강 상태가 나빠지면서 만성염증이 눈에 보이지 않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점을 실감하게 만듭니다. 염증은 우리 몸이 부상이나 감염에 대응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염증이 과도하게 쌓이면 신체 여러 부위에 손상을 주고 암이나 심장질환 등 다양한 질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먹는 음식이 몸속 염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식품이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단 음식의 영향. 탄산음료, 초콜릿, 아이스크림 같은 설탕 함량이 높은 음식은 체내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설탕은 체내에서 빠르게 소화되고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이에 따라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 분비가 과도하게 증가하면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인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분비가 촉진됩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은 줄어들고 유해균이 늘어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인공 감미료의 위험. 설탕 대신 사용되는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인공 감미료 주의해야 합니다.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는 아직 제한적이지만 일부 연구에서는 인공 감미료 섭취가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공 감미료가 체내 염증 반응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셋째, 짠 음식의 영향. 패스트푸드, 라면, 감자칩 등 소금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자주 먹으면 체내 염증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염증 반응이 과도해져 혈관에 영향을 미칩니다. 나트륨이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혈압이 올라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는 이유입니다. 이때 염증 물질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고 체내에 쌓을 수 있습니다. 넷째, 육류 섭취와 염증. 적색육 가공육을 자주 먹으면 염증성 단백질과 만성 염증과 관련된 화합물의 수치가 올라갑니다. 고기는 포화지방 함량이 높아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가공 과정에서 들어가는 질산염 같은 식품 첨가물도 체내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섯째, 튀긴 음식의 위험성. 기름에 굽거나 튀기는 등 고온으로 조리한 음식은 주의해야 합니다. 고온 조리 과정에서 생기는 당 독소인 최종 당화산물 에이지이에스가 혈관, 벽, 췌장 등에 끈적하게 달라붙어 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고온에서 조리한 고지방 고단백 식품의 최종 당화산물 함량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소고기 구십 그램 한 시간 삶으면 최종 당화산물이 이천 케이유인데 비해 십오 분 동안 구우면 오천삼백육십 케이유 크게 늘어납니다. 여섯째, 정제곡물의 영향. 흰쌀, 밀가루 같은 정제 과정을 거친 곡물은 염증 증가 위험을 높입니다. 정제 곡물은 덜 정제된 통곡물에 비해 섬유질, 미네랄 등 염증을 줄이는 영양소 함량이 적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정제 곡물 섭취량이 하루에 오십 지 늘어날 때마다 염증 수치를 나타내는 C반응성 단백질 씨알피 리터당 영 점 이삼 밀리그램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일곱째, 알코올과 염증. 알코올은 조직을 손상시키고 활성산소를 만들어 몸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체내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늘어나 간을 비롯한 장기가 손상될 수 있고 알코올성 간질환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요즘 항염증 식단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만큼 채소, 과일, 저지방 단백질, 견과류, 씨앗류 등으로 구성된 식단은 체내 염증을 줄여 여러 질환이 발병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씨, 카로티노이드 같은 항산화 영양소가 활성 산소 수치를 낮추거나 몸속 염증 유발 경로를 조절하는 등 항염증 효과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식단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는 뇌의 건강이 나빠지면서 기억력과 인지능력이 저하되는 질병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치매는 큰 사회적 문제로 자리 잡고 있으며 특히 노년층에서 흔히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치매는 단지 나이가 들어서만 생기는 질병이 아니며 우리가 평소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치매의 발생 위험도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뇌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 중에서 음식은 중요한 요소로 꼽힙니다. 일상에서 자주 섭취하는 음식들이 뇌 건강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강이 좋다고 알고 있는 음식들이 의외로 치매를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몇 가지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치매 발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에 영향을 미치는 몇 가지 음식을 소개하고 그 이유와 함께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선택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튀긴 생선. 튀긴 생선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좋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의 구조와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튀긴 생선은 그와는 달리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생선을 튀길 경우 기름에 의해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많이 생성됩니다. 이러한 지방들은 염증을 유발하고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뇌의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치매 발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은 혈관을 좁히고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소의 공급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면 뇌세포가 손상되거나 죽을 수 있으며 이는 기억력 감소, 인지장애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튀긴 생선은 조리 과정에서 다량의 지방을 흡수하게 되는데 이는 체중 증가와 비만을 초래할 수 있으며 비만은 치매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생선을 섭취할 때는 튀기지 않고 구이나 찜 등 건강한 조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뇌 건강에 더 좋습니다.
튀긴 음식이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는 생선 외에도 다른 튀긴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튀긴 음식에는 일반적으로 지방이 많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뇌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신 기름을 적게 사용한 구이찜, 삶기 등을 통해 지방 섭취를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흰쌀과 같은 정제된 곡류. 흰쌀, 흰빵, 정제된 파스타 등은 우리가 자주 섭취하는 고탄수화물 식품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식품들은 인슐린 수치를 급격히 높이고 혈당의 변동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혈당의 급격한 변화는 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뇌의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속적으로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뇌세포에 손상을 입히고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정제된 곡류는 섬유질과 영양소가 부족하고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인슐린이 분비되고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 염증이 지속되면 뇌세포의 손상과 화를 초래할 수 있으며 결국 치매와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제된 곡류에는 항산화물질이 부족하여 뇌의 노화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흰살이 흰빵을 자주 섭취하는 대신 통곡물이 잡곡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은 섬유질이 풍부하고 혈당 상승을 천천히 일으키므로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흰쌀이 정제된 곡류 대신에 현미, 귀리, 보리 등과 같은 통곡물을 섭취하면 혈당의 급격한 변동을 줄이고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곡물을 섬유질이 많아 장 건강에도 유익하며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통곡물에는 뇌 건강에 좋은 비타민과 미네랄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 뇌 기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감미된 요구르트와 요거트. 유제품은 우리가 흔히 건강식으로 생각하는 식품입니다. 요구르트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유익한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하고 있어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나 시중에서 판매되는 감미된 요구르트와 요거트는 생각보다 당분이 매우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당분은 뇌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인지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당분 섭취는 염증을 유발하고 이는 뇌의 세포와 신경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당분은 체내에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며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이 촉진될 수 있습니다. 당뇨와 치매의 연관성은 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는데 당뇨병 환자들은 비당뇨인에 비해 혈관성 치매의 발생 위험은 이 배, 알츠하이머병의 발생 위험은 일 점 육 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뇌에서의 염증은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감소를 초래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치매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당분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이는 뇌의 기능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미된 요구르트를 자주 섭취하는 대신 당분이 적거나 없는 요구르트를 선택하거나 집에서 천연 요구르트를 만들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요구르트를 섭취할 때는 무가당 요구르트나 천연 요구르트를 선택하고 과일을 추가하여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과도한 당분 섭취를 피하기 위해 가공된 간식이나 음료보다는 자연식품을 중심으로 식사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치매 예방을 위한 건강한 생활 습관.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음식 선택 외에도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마음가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은 뇌의 혈액을 잘 공급하고 뇌세포의 생존과 재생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운동은 뇌의 신경세포 연결을 강화하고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뇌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원활하게 합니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꾸준히 걷게 되면 인지장애의 확률을 늘 삼십삼 퍼센트 낮추며 치매에 걸릴 위험도 삼십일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음 건강 또한 중요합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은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장기적으로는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한 명상, 독서, 사회적 활동 등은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정신적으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치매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 연어, 아보카도, 방울토마토, 양배추 등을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맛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